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 이영은 볏짚을 손질해서 만들게 되는데요. 길이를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영을 만들고 가위나 낫으로 처마를 이렇게 잘랐습니다. 그리고 이쪽 지역은 아직 완성된 상태는 아닌데 이영을 먼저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그 위에 이와 같이 용고새를 이어서 마무리 작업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음새 부분은 이렇게 주저리를 박아서 자연스러운 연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볏짚으로 만든 바람막이는 무대 장식이나 행사장의 연출용으로도 응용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바람막이로 만들어진 볏짚이영과 주저리, 용고새의 조합물을 영상으로 소개해 보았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